이번에 소개할 약초는 강활이라는 약초인데요. 강활. 이게 아마 일반인들에게는 많이 알려져 있지 않는 그런 약초가 아닐까 싶어요. 왜 그러냐면 강활이라는 약초는 보약이 일단 아니에요. 치료약이에요. 어디에 많이 쓰는 약이냐면 여러분들 관절이 아프거나 근육이 아플 때, 조금 더 포커스를 하자면은 허리 아프거나 무릎 아프거나 어깨 아프거나 목 아프거나, 그러니까 여러분 몸에서 어디든지 관절통, 근육통 있을 때 사용하는 약이거든요. 근데 이 약이 전문가들은 굉장히 많이 쓰는 약이에요. 왜냐하면은 아파서 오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약인데 일반인들한테는 많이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강활이라는 약초를 농사를 많이 짓습니다. 제가 이 오른쪽에 강활 농사 짓는 그 장면을, 사진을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앞에 포커스를 좀 해주세요. 이 지금 하얀색 꽃이 펴 있는 거 있죠? 꽃을 조금만 더 포커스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강활은 지금 8월 중순이 좀 넘었는데 8월 달쯤에 꽃을 피웁니다. 그래서 이때 강활을 확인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고요. 강활은 지금 물소리 들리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바로 옆에가 지금 계곡이거든요. 강활, 강가에 사는 호리호리한 놈, 이렇게 기억을 하면 훨씬 더 여러분 기억하기 좋을 것 같은데, 왜 강가에 사는 호리호리한 놈 이렇게 얘기했냐면 물이 있어야 되고, 일단 강활이 자생하는 곳은 약간 물이 있어야 되고요. 지금 여기가 여러분 습해 보이지 않나요? 좀?
예.
예. 물기가 있죠, 바닥에.
예.
습해 보이기도 하고, 또 그 호리호리하다는 게 뭐냐면 이 줄기를 봐보세요, 여러분. 줄기. 이 줄기가 땅에서 나온 줄기가 이 꽃이 피는 곳까지 거의 대부분 이 정도의 두께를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얇죠. 호리호리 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외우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줄기를 얘기한 김에 제가 특징을 하나 더 잡아드리면, 강활 줄기는 이렇게 가느다랗고 지금은 무슨 색깔입니까?
녹색?
약간 녹색 계통이죠. 근데 이 뒤에 것은 무슨 색깔인가 봐보세요.
보라색. 약간 보라색.
약간 저기 자주색 계통으로 조금 올라오고 있어요.
자주.
그러니까 강활이 자주색 계통으로도 변색이 되고요. 녹색으로 계속 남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알아주시면 되고요. 또 하나 강활의 가장 큰 특징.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왜냐하면 이렇게 흰색으로 꽃이 피는 식물들이 많아요. 이 주변에도 이런 것들은 다른 식물이거든요. 근데 흰색 계통으로 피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강활하고 비슷하게 흰색 꽃을 피는 것들이 많은데 구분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강활은 키가 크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거 다 큰 거거든요. 키가 얼마나 될까요 이게?
60.
60? 60cm?
네.
60, 80cm 정도. 그 정도 크기고요. 그 다음에 꽃은 흰색으로 피는데 조금 가늘게 줄기가 가늘고, 가장 큰 특징은 이겁니다. 여러분 저기 카메라 감독님 이거 잡을 수 있겠어요? 지금 보시면 여기가 줄기가 꺾이죠?
응, 응.
그리고 이쪽에 가서 또 꺾이죠?
그렇더라.
그리고 여기 가서 또 한번 이렇게 강하게 꺾이죠? 강활은 꺾이고 꺾이고 꺾이는 게 굉장히 다른 식물에 비해서 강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사람이 강하면 부러진다 라고 외우시면 좋아요. 강하면 부러진다. 그래서 강활이 그 강자가 강하다 강자로 외우신다면 부러집니다. 그러니까 이 줄기가 부러졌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 외우기가 쉽죠. 이게 가장 강활에 있어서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참고로 잎의 모양을 좀 보겠습니다. 이게 미나리과 식물이라서 여러분 미나리하고 닮았나요?
네.
예.
뿌리가, 아, 잎새가.
잎이 미나리과 식물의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나리과 식물이 잎의 모양도 이렇지만 꽃도 이렇게 항상 그 산형과라고 하는데 우산 모양으로 이렇게 피는 게 특징이죠. 강활하고 약간 비슷한 식물이 있거든요. 또 같은 곳에서 자생하기도 하기 때문에 비교를 하셔야 될 식물이 하나가 있는데요. 왼손으로 잡고 있는 게 강활이고요. 강활 잎이고, 오른손으로 잡고 있는 게 궁궁이라는 식물의 잎입니다. 이 두 식물은 강활에서 설명했다시피 줄기도 가늘고요. 같아요. 줄기가 가늘다는 특징이 공통점입니다. 그리고 꽃이 흰색으로 핀다는 것도 공통점이고요. 더군다나 꽃이 피는 시기도 거의 비슷해요. 그런데 이 잎의 모양을 보시면 좀 다르죠. 자세히 보시면 이 오른손에 있는 궁궁이 같은 경우는 잎의 갈라짐이, 오, 범위가 오, 이 갈라짐이 굉장히 심하고요. 강활 같은 경우는 약간의 톱니바퀴가 있지만 갈라짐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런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이걸로 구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활은 뿌리를 약으로 사용을 하거든요. 뿌리. 근데 뿌리가 맛이 매워요. 매운 약들은 대부분 통증을 치료하는 효과가, 순환을 잘 시키기 때문에 통증을 치료하는 효과가 좋은데, 이 뿌리를 사용하는데 복용법, 이거는 복용할 수 있는 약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저기 아플 때 물에 달여서 복용하는데, 물론 강활 하나만을 넣진 않아요. 예를 들면 여러분 쌍화탕에다 강활을 넣는다든지 하면은 이제 여기저기 아픈 증상을 치료할 수 있겠죠. 이런 방식으로 하셔도 되고, 그리고 저는 이제 강의 시간에 강활로 물파스를 만들죠.
예.
물파스를 술이나 뭐 알코올 같은 데 담갔다가 추출해 가지고 그걸 활용하시면은 통증을 없애는 효과가 약간 즉각적으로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큰 도움을 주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할 게 있다고 하셨죠?
무릎이 연골주사 맞고 그래서도 무릎이 아프더라고요. 이제 아파서 그냥 자석도 붙이고 막 이렇게 했어요. 게다가 우리 교수님이 그 강활 물파스를 바르라 그래서 발랐더니만은 그 통증이 좀 사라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자석을 띄었어요. 사실은 자석도 띄고 그냥 그걸로 다 그냥 붙이고 그거를 2시간마다 거의 한 번씩 이렇게 발랐어요.
음,
좀 저기에서 원래 제가 무릎이 아팠어요.
음,
뭐 5, 6년 이상이었기 때문에. 근데 그게 이것이 통증을 진짜 사라지게 한다, 그거를 느꼈습니다.
많이 효과가 있나요?
그래서 효과가 지금 며칠이에요? 일주일이죠.
일주일 바르셨나요?
예. 근데 일주일 했는데 그냥 바르긴 있어. 바르긴 발랐어요. 지금 계속. 근데 아직은 더 모르죠. 이제 더도.
지금 현 상태는 어떠세요?
지금도 그냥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조금 제가 딴 걸로 다 조금 더 조심은 했어요. 근데 그전에는 아파가지고 마음에서 막, 아, 이거 어떡하나 하는 우울한 마음이 있었고, 어떻게 그냥 마음이 막 탁 내려가가지고 스트레스가 은근히 생기는 거예요.
그렇군요. 음, 음,
근데 일단은 그런 약간의 그런 통증은 뼈 옆에 있는 근육에 근처에 있는 통증들이 다 없기는 해요. 지금 현재로서는.
음,
근데 더 길게 이제 또 가봐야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금 전에 강활에 대한 설명을 잘 들으셨죠? 제가 강활이 다른 장소인데요. 너무나 굉장히 군집해 있는 곳이라서 여러분께 좀 보여드리는 게 좋겠다 싶어서 다시 찍고 있습니다. 자, 보시죠. 지금 제 뒤로 하얀색 꽃이 펴 있는 게 다 강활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느낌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부위가 습지예요. 강활은 약간 습한 땅에서 잘 자라거든요. 꽃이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네.